부처님께서 이제 고행으로 깨달음을 얻을 수 없다고 하셨는데, 이제 그런데도 이제 고행을 통한 수행이 많은데요. 카톨릭 종파 중에서도 얼마 전에 이제 자신을 채찍질하면서 고행하는 종파가 영화 다빈치 코드에서도 이제 나오거든요. 종교인들이 고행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제가 이제 불교 공부할 때, 부처님 그 첫 번째 초전법문, 그러니까 중도법문 하실 때 수행자는 삼매도 닦지 말고 고행도 하지 말라 할 때, 그거 조금 이해가 안 됐습니다. 이제 삼매는 이해가 돼요. 보통 이제 불교 수행할 때 도 닦는다고 할 때 삼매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고행은 자기를 괴롭히는 건데 왜 고행을 하나? <laughs> 이해가 잘 안 됐는데, 이제 나중에 이 불교만이 아니고 모든 종교에 고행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하셨듯이. 근데 보니까 고행이 이제 자기를 괴롭히는 건데, 하간 심리적으로 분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심리적으로, 심리학적으로. 이제 어떻게 분석하냐 하면은, 이제 누구나 고행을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저보고서 고행을 하고서 왜 수행하라 하면 저는 안 할 겁니다. 삼매를 닦지. <laughs> 근데 그 사람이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그 양심이란 게 있습니다.
아하.
근데 이제 그 프로이드 이론에 보면은, 프로이드의 심리학 이론에 보면은 <clears throat> 사람의 성격을 그 양심에 해당하는 초자, 슈퍼에고에서 이제 양심이니까 나를 감시하는 내 행동을 갖다가 착한가 안 착한가 감시자, 이 초자입니다. 잘 초월한. 그다음에 자아, 그다음에 욕망인 이드, 이 세 가지가 이제 역동적으로 작동하면서 우리의 성격이 형성된다는 얘기를 합니다. <clears throat> 근데 프로이드 이론 중에 뭐가 있냐면은 그 양심에 어긋나는 일을 했을 경우에, 어긋나는 일, 그러니까 도덕적으로 내가 잘못된 일을 했을 경우에 <clears throat> 남이 받든 안 받든 간에 양심이 자기 처벌을 한대요.
아하.
죄책감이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그 여러 가지 뭐 사고를 당하기도 하고, 근데 본인 볼 때는 그냥 우연한 사고인데 그게 아니고요. 자기의 무의식의 사고로 다 그렇게 몰고 간답니다.
음.
그러니까 심지어 계단에서 굴르는 거 이런 것도 다 양심이 날 처벌하는 거랍니다. 물론 프로이드 이론이 좀 과도한 것도 있지만은요. 어쨌든 그게 근거 없는 게 아니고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이해할 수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 소설 가운데 죄와 벌이라는 소설이 있죠. 그래서 도스토옙스키 소설 가운데 그 주인공이 이제 라스콜니코프가 그 젊은 대학생인데 아주 자기 영민한 사람인데 돈은 전당포 노파가 너무나 많이 갖고 있고 전혀 쓸모없는 인간이에요. 그들은 이제 약간 책을 읽다가 합리화시켜요. 저런 노인을 죽여갖고 내가 돈을 쓰는 게 훨씬 더 인류한테 이익이 될 것이다. <laughs> 그 다음에 결론적으로 이제 도끼 들고 살해합니다. 그 다음에 우연히 그 옆에 있던 그 좀 어리숙한 여동생까지 죽여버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무도 안 봤어요. 목격자도 없고 전혀 완전 범죄인데 그 다음부터 식은땀을 흘리면서 이제 그냥 계속 지나가다가 어떤 경찰을 보면은 금방 막 가슴이 두근거리고 이러면 그게 이제 죄와 벌이에요.
근데 결국은 나중에 자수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도 모르는데도. 그래서 사람의 경우에는 그 잘못된 일을 하면은요, 이제 괴롭거든요. 그러니까 도둑이 제발 들인다고.
그렇죠.
어? 나쁜 한 사람이 뭐 발, <laughs> 새우 잠잔다 이런 말 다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번에 중관학 특강하고 함께 이제 불교 속의 속담 책도 같이 내셨는데 이제 다 이제 그런 내용이 다 포함되어 있죠.
예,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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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담든지 우리 그 속담 많습니다.
예.
그런 예, 속담이. 그래서 아마 뭐 강아지든지 뭐 호랑이는 이제 그런 예, 도둑이 제발들이 그거 없을 겁니다. 근데 인간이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그 선과 악이 있고, 그러니까 프로이드가 뭐 이 초자아, 자아, 이드 막 복잡하게 얘기했는데 그러니까 굉장히 새로운 내용 같아요. 근데 인류 역사에 새로운 건 없습니다. 초자아는 선이고요. 이드는 악이에요. 그냥 이렇게 보면 돼요. 그러니까 선악과 자아 이렇게 보면 됩니다. 간략히 얘기하면은. 그래서 이제 양심이 있기 때문에 양심에 어긋난 일 많이 했을 경우에는 죄책감이 들어요. 이럴 경우에는요, 내가 그냥 나를 처벌해버립니다. 나를 당겨갖고서. 이게 자이나교의 고행수행이에요. 자이나교. 그러니까 자이나교 이론이 그래요. 악업을 많이 지었을 경우에, 또 악업을 많이 짓지 않았더라도 혹시 내가 이제 이 출가해서 수행자가 되기 전까지 지었던 악업을 다 씻으려면은 이제 과보를 미리 받아갖고 언젠가 받을 그 고통의 과보를 스스로 괴롭혀가지고서 그래서 그걸 씻고 나면은 그때 해탈한다. 이게 자이나교입니다. 근데 <clears throat> 자이나교의 종교 교리에도 양심의 자기 처벌인데 무의식적 처벌이 아니고 의식적 처벌을 집어넣습니다. 그게 이제 고행인 것 같아요. 그래서 기독교 같은 경우에도 그 원죄 개념이 있잖아요. 기독교 보면은 뭐 남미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가끔 행사할 때 십자가 짊어지고 채찍으로 때리면서 필리핀도 마찬가지로 그런 행사 많이 합니다.
그렇죠.
근데 그게 원죄가 뭐냐 하면은 이제 초자에 대한 어떤 잘못된 일을 했다는 그런 죄책감이에요. 이럴 경우에 진짜 얻어맞는데 마음은 점점 편안해져요. 내가 벌을 달게 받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수하여 광명 자자 이런 얘기 하잖아요. <laughs> 자수하면 광명이 옵니다. 그러니까 처벌받고 나면은요. 근데 그게 이제 종교 어떤 수행법에 들어간 게 아닌가. 그래서 누구나 고행하는 게 아니고, 이제 흔히 어릴 때 클 때 도덕성을 굉장히 많이 당했던 사람들, 이럴 경우에는 <clears throat> 생활할 때 그것 때문에 굉장히 불안해지고, 이런 사람들, 이런 분들이 종교에 귀의할 때는 이제 고행을 하고 나를 괴롭히고 하는, 이러면서 나는 그래도 싼 놈이야.
예.
<laughs> 이렇게 고생해도 아마 그런 식의 심리가 이제 고행이라는 종교 수행을 만들지 않았나 이렇게 추측을 할 수 있겠습니다.
예.
네.
예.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게 이제 그 뭐 깨달음의 길은 멀고 해소되지 않는, 우리 이제 교수님께서도 인지적 장애만 있는 것이 아니고 정서적으로도 이렇게 다 이제 벗어나야 이제 온전한 것이라고 그러는데, 정서적으로 해소되지 않는 문제도 인간적으로도 살다 보면 굉장히 이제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 보면은 이제 그렇게 이제 얘가 닳고 뭐 부모님 가족들이 그러지만 이렇게 이제 히말라야를 이렇게 쭉 트레킹 이제 안나푸르나도 한 바퀴 저 혼자 이제 돌고 했는데, 그게 돌면 이제 어떤 사람들이 갔다 오면은 거기서 뭘 깨달았느냐 뭐 이렇게 물어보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깨달은 건 아무것도 없거든요. 거기 가면은 뭐 이렇게 가면은 힘든 거밖에 없거든요.
네.
힘든 거 <laughs> 정말 한 발 한 발 뛰는 게 고산에서 오직 힘든 거밖에 없는데, 나중에 생각하면은 오히려 굉장히 이제 그 뭐 저도 참선도 하고 뭐 다른 이제 수행도 많이 이제 여러 가지를 해보고 했지만은 오히려 그런 수행보다도 오히려 오직 묵묵히 그냥 땀을 흘리고 가면서 그 육수와 함께 나의 업장이 빠진다 그럴까?
네.
이런, 그게 나중에 상당히 어떤 개운함을 또 느끼기도 하거든요.
그럼요, 당연히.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하나의 고행은 고행인데, 그것을 뭐 인지적으로 뭐 깨달은 것도 없어요.
예. 네.
뭐 아무 생각도 안 나고도 힘든 거밖에 생각이 안 나요. 쭉 가다 보면은 뭘 거기서 뭐 반짝이는 아이디어가 생기는 것도 아니고 그냥 힘들게 한 발 한 발 옮기는 것 뿐인데, 그런 과정이 오히려 다른 어떤, 다른 많은 수행 이상으로 참 뭔가가 굉장히 그건 설명할 수 없지만은, 굉장히 그런 고행 과정이 내 안에 깊게 뿌리박은, 이런 것들에게 오히려 육수가 빠지듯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빠지는 것 같구나.
해소시켜주는 면이 있습니다. 그럼요. 네.
그래서 다른 걸 했을 때는 인지적으로는 사람이 너무나 욕심이 많기 때문에 저부터가 뭐 그 노력은 주만큼 하고 깨달음은 부처님처럼 얻으려고 하다 보니까 그것이 괴리감이 너무 크잖아요. 항상 자기 수준이 이만큼밖에 안 되는데 무슨 큰 깨달음 얻으려고 그러니까 항상 그런 괴리감 속에서 그러면서 늘 부딪히는 게 형편없는 나 자신을 늘 재발견하게 되는데, 근데 그것은 욕심 부릴 수도 없고 그런 산행은 진짜 정직하거든요.
네. 네.
한 발 한 발 이렇게 땀 흘리고 이렇게 가는, 그렇죠.
그렇죠. 머리만이 아니고 온몸이 다 거기에 투여가 됩니다.
그런 과정이 굉장히 수행으로서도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매년 이제 겨울 3개월 동안 이제 동안거를 하고 여름 3개월 동안 하안거를 해서 수천 명의 이제 선승들 스님들이 일상의 삶을 포기하고 이제 선수행에 집중하고, 요즘은 일반인들도 이제 선과 명상을 하는 이들이 많은데요.
그렇죠. 네.
<clears throat> 이제 불교의 선수행은 어디에서 기원한 것입니까?
일단 우리나라 지금 이 선방 분위기 아마 전 세계에 거의 유일할 겁니다. 이제 딱, 예, 안거철만 되면은 방 못 이긴다고 해갖고 미리부터 그 이름 또 대기명자 안 들어가면 못 들어가잖아요.
열기 대단하죠, 야. 그럼요. 예. 아.
예, 그래서 이제 참 그게 우리나라의 불교의 장점이고요.
어쨌든 간에 이 선수행의 기원은 부처님 35세 이제 그 보리수 밑에 앉으셔가지고서 곰곰이 생각하신 거. 일단 이게 시작인데, 그때도 부처님께서 이걸 그냥 시작하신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회상을 이제 하십니다. 뭐냐 하면은 <clears throat> 12살 어린 나이에, 어릴 때, 그러니까 농경제에 가셨다가 그때 이제 우연히 하게 된 수행이 바로 선이에요. 뭐냐 하면은 <clears throat> 어릴 때부터 이제 이 싯다르타 태자가 어머니 돌아가시고 어쨌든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그 삶에 대한 여러 가지 번민들 해서 우울하게 이제 계시니까 아버지가 항상 즐겁게 해주려고 경이 나오죠. 뭐 궁전도 뭐 봄, 여름, 가을을 다 새롭게 해서 지어서 즐기게 하고, 또 하나가 <clears throat> 농경제에 이제 함께 가서 즐기기 위해서 갔는데, 이제 그걸 보고서 이제 즐겁게 놀러 갔는데 이 어린 태자가 12살짜리 어린아이입니다. 이리 보다 보니까는 농부가 농사를 짓고 있는데 곡괭이로 땅을 팠는데 그 일단은 그 근육 힘줄 이 그냥 움직이는데 너무나 불쌍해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땀을 뻘뻘 흘리는 땡볕에서 이것도 너무나 안 됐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땅에 흙이 이제 헤쳐지면서 그 다음에 벌레 한 마리가 꿈틀하고 나와요. 그 속에 있던. 그랬는데 갑자기 새 한 마리가 날아와서 탁 쳐서 몰고 날아갑니다. 그러니까 살라고 이제 벌레가 나왔는데 그걸 또 먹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신나게 새가 날아가는데 큰 새가 또 쳐버려요. <laughs> 이제 잡고서 날아갑니다. 그러더니 차마 더 못 봅니다. 즐기러 왔다가 그러니까 약육강식의 그런 비정한 세계의 모습을 목격한 겁니다. 그러더니 일어나가지고서 자리를 옮깁니다. 이제 그 초기불전 얘기 나오거든요. 1화에. 그래서 염부수라는, 염부수, 그러니까 잠부디파나무, 염부제 할 때 이제 그 염부제인데, 그러니까 염부수라는 나무 그늘에 가서, 그래서 이제 가만히 앉아 계세요. 그래서 이제 앉아 계시면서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나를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 목격했기 때문에. 근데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싯달타 태자의 얼굴이 맑아졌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해가 서산으로 기울어가는데 그림자가 원래는 점점 바뀌어야 되거든요. 바뀌지 않고서는 계속 싯달타 태자를 갖다가 이제 그늘을 만들어 드렸다. 이렇게 써 있어요. 물론 이제 신화적인 얘기지만은. 그래서 이제 그때 <clears throat> 이제 그 모습을 목격하고서, 약육강식의 현장을 목격하고서 그냥 슬퍼서 비감에 사로잡히고 한 게 아니고 겉보기에는 너무나 얼굴이 맑아지고 편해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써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싯달타 태자가 외친 게송이 있어요. 그 생명의 세계가 이렇게 괴로운 건데, 어떻게 왜, 모든 생명은 또 자꾸 태어나서 저러고 사는가. 참으로 이상하구나, 이상하구나. 벗어나려고 하지 않고 왜 이렇게 힘든 세계에 자꾸 태어나려고 하는가. 이런 식의 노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정도 스토리가 써 있는데, 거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뭐냐 하면은요. 그러니까 싯달타 태자가 불쌍한 마음을 느꼈다는 얘기는 이제 먹고 먹히는 세계인데 고기 몸의 세계예요. 우리도 몸이 고기죠. 그러니까 이제 이 남의 고기 목숨을 갖고 먹고 사는 이런 생명체들의 세계에 대한 그런 비정함입니다. 또 하나가 우리 몸도 고기이기 때문에 이게 정남이가 뚝 떨어져요. 내 몸 고기란 거에 대해서. 근데 그걸 후대에 가서 전문 용어로 부정관, 그러니까 내 몸이 깨끗하지 못하다라는 관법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몸에 대해서 정남이가 뚝 떨어져야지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거든요. 이 부정관이고, 또 하나가 힘든 세상인데 왜 자꾸 태어나나 참 불쌍하구나. 이게 자비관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원래 12살 때 1화에는 부정관, 자비관 이런 말은 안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설명만 돼 있는데, 아, 이게 관법이구나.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부정관과 자비관에 들어간 거예요. 근데 후대에 그 체계화된 그런 교학에서는 이 욕계, 색계, 무색계의 이제 그런 세계, 그 생명세계에서 불교 수행자가 색계의 경지 이상이 되어야지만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혜쌍수 가만히 볼 수 있고, 근데 색계에 올라가는 그런 수행법이 호흡을 통해서도 되지만은요, 부정관을 해도 돼요.
네.
왜냐하면 욕계에 대해서 정남이 뚝 떨어지기 때문에 그 마음이 위로 올라갑니다. 욕계가 이제 고기 몸의 세계이기 때문에. 또 하나 자비관을 해도 돼요. 그러니까 자비관이 이제 뭐냐면은 욕계 중생에 대해서 한꺼번에 통을 쳐가지고서 불쌍하구나 그러는 거예요. 그럼 내가 그 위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자비관과 부정관과 수식관 같은 게 색계 초선에 올라가는 방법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나중에 정리가 될 때. 그래서 지금 얘기한다면, 그러니까 다시 해석한다면은, 아, 싯달라 태자가 그때 우연히 이제 초선에 들어가셨구나. 아, 그리고 그때 묘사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싯달라 태자가, 그러니까 초기 불전에서 그 당시에 초선까지 올라가셨다. 이렇게 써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왕자일 당시에는 초선, 이선 이런 개념이 없었거든요. 근데 후대에 그걸 그렇게 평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부정관 자비관을 해서 초선 올라가니까, 아, 그래서 이걸 초선으로 해석했구나 라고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그때 했던 수행이 뭐냐 하면은 딴 거 아니에요. 무슨 일이 일어났나 곰곰이 보는 겁니다, 그냥. 그러니까 먹고 먹히는 세계, 생명의 세계, 약육강식의 세계. 왜 먹냐면 배고프니까, 번뇌 때문에. 그렇죠? 먹히는 너무 괴롭죠. 고성제와 집성제를 갖다 보신 거예요. 한 단편을 갖다가. 그래서 이제 나중에 보리수 밑에 앉으셔가지고서 이제 똑같은 방식이에요. 어릴 때. 그때 했던 그 방식 그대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소재가 뭐냐 하면은 고기 먹고 먹히는 게 아니고 원래 출가할 때 문제가 됐던 것들. 뭐냐 하면은 왜 죽는가? 왜 나는 죽어야 되는가? 왜 모든 생명은 죽는가? 그래서 이제 처음 시작이 경에 보면은요, 노사부터 시작을 했어요. 왜 늙어 죽는가? 왜 내가 늙어 죽는가? 언제가 죽을 거예요? 왜 나한테 사망이 오는가? 왜 죽음이 있는가? 이러면 시작하세요. 그러다가 드디어 대발견하시죠. 아, 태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간략하게 태어났기 때문에 했는데 그 과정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러니까 탄생의 첫 시점은 어디냐 하면 어머니 뱃속의 수정란이에요. 여기까지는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회상을 하십니다. 회상. 그 어머니 뱃속에 수정란으로 잡혀갖고 생명이 시작인데 이때부터 이제 여기까지 왔구나 이러면서 계속 왔다 갔다 하세요. 탄생에 대해서.
근데 이제 그래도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됐는지에 대해서. 근데 그렇게 이제 그 어머니 뱃속에 생긴 그 생명의 시작, 이때부터 지금 늙어 죽을 때까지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식의 연기를 갖다, 그게 연기거든요. 이걸 제식연기라고 씁니다. 제식연기. 초기경에서 나온 얘기예요. 제자가 <clears throat> 가지런할 제자예요. 뭐 다다를 제자해도 되고요. 그러니까 이제 12연기에서 무명, 행, 식, 명생, 육입, 촉수, 치유송 이게 나가는데 노사부터 시작을 하셨다가 소급을 해가지고서 식까지 간 거예요. 근데 무명행은 아직 발견 못해요. 식에 다다라 갖고서 다시 돌아왔다. 해서 제식연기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초기불전에, 그러니까 아비달마 교학도 아니고 초기불전에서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니까 제식 이환, 제식, 그러니까 식에 다다라 갖고서 이 끝나고서 다시 돌아오더라. 그러니까 도저히 모르겠어요. 그러다가 드디어 이제 성도하시던 그 전날 밤 저녁 때 툭 터집니다. 그러면서 무명행, 전생에 업을 지었기 때문에 아, 식이 생겼구나. 어리석어서 업을 지었구나. 그래서 무명을 발견하세요. 이게 이제 첫 번째 초야의 숙명통. 그 다음에 중야의 나만 그런 게 아니고 다 그렇구나. 이게 천안통. 또 새벽에 아, 법칙이 있구나. 연기법이구나. 이게 후야의 이제 누진통. 모든 번뇌가 사라집니다. 이 부처님 수행, 그러니까 이제 후대에 그 나중에 깨닫고 나서, 그러니까 다섯 비구에게 전하신 그런 그 계정의 사막, 이게 선을 닦으라는 얘기인데, 그 선 수행의 그 역사적인 세계사적인 기원은 그 29살 출가하셨을 때 이때도 아니고 35세 때 성도할 때도 아니고 12살 때입니다. 그러니까 12세 어린 나이 때 그냥 가만히 봤던, 그렇죠? 먹고 먹히는 세계, 그냥 그 방식. 다시 말해 너무나 상식적인 방식. 그래서 이제 불교가 테크닉이 아니고 불교 수행은 이제 나한테 문제되는 소재에 대해서 그냥 가만히 생각하는 거, 가만히 보는 거, 이게 불교 수행이다. 그게 바로 선이다. 그러니까 선을 풀어갖고 한자로 정려라고 풉니다. 정은 고요할 정자, 정수. 려는 사고하다, 생각하다, 생각려자예요. 고요히 생각하다. 똑같은 얘기. 지관상은 마음을 멈추, 고요히가 지고요, 멈추는 거. 생각하다가 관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불교 수행하면은 무슨 특이한 뭐 호흡을 세고 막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또 하나 호흡 세는 것도 요새 주객이 전도된 거예요. 부처님은 호흡 세는 걸 처음에는 얘기 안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시체들이 있는 데서 이렇게 수행하셨죠. 이게 정신만 번쩍 나면은요, 항상 곰곰이 생각해요. 왜 죽는가. 그건 자동으로 됩니다. 근데 그게 이제 나중에 부작용이 생기니까 그 시체 있는 걸 보다가는 너무나 지긋지긋해서 자기 몸에 정나미가 떨어져서 자살들 막 합니다, 스님들이요. 그 사분율이 나와요. 이 칼 잘 쓰는 백정했던 스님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빨리 아프지 않게 죽여달라고. 그러니까 부처님이 그러니까 무덤에서 이제 시체 있는 데서 수행하게 이렇게 제자들 지도했는데 어디 나갔다 오시니까는 사람이 확 줄었어요. 그래서 왜 그러냐 했더니 여차 자초지종을 물어보니까 전부 다 죽여달라 그래가지고서, 그러니까 부정관을 너무 심하게 해서 자기 몸에 정나미가 뚝 떨어져 갖고 도저히 살고 싶지가 않아가지고서 <laughs> 그랬더니 아, 부정관 중단하라. 그다음에 호흡을 봐라. 이렇게 바뀝니다.
이제 그 경문은 그러니까 사본율 처음 시작이 그 얘기부터 나와요. 율장 중에. 그래서 수식관이 나중에 생긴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시대에는 호흡 보는 게 불교적인지 다 알아요. 관계없어요. 의심만 투철하면 불교됩니다. 그러니까 누워있건 앉아있건 거꾸로 가건 간에 관계없어요. 내가 정신만 바짝 나가지고서 삶에 끽끽거리면서 막 뛰어들고 사는 게 아니고 관조하면 그러니까 불교입니다. 그러니까 마조 뭐 기와장 가는 거.
그렇죠.
요새가 호흡 보는 게 다 기와장 알아서 거울 만드는 거라고.
네.
그래서 이제 어쨌든 간에 지금 이 선수의 기원은 이제 12세 싯다르타 태자의 그 자연스러운 이제 그런 선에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요즘에도 뭐 동물의 왕국 같은 거 TV에서 간혹 나오면은 이 귀여운 임팔라 이렇게 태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팔랑팔랑 이렇게 뛰고 있으면은 이제 사자나 그 치타 표범이 와가지고 착 이제 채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참 보면서도 어쩌면 좀 큰 놈이라도 잡아먹지 저렇게 새끼 이제 갓 태어난 이쁜 새끼를 저렇게 잡아먹냐 하면서 이제 참 가슴이 아픈데, 그게 약육강식의 세상의 어떤 그 꼭 동물의 생계 야생 정글만이 아니고 보면 인간 얼마 전까지도 그러고 지금 뭐 이렇게 문명화된 세상이라지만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으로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다시 살상을 지금 당하고 있으니까 늘 그런 파란 고해를 늘 인류도 늘 겪어왔고, 그러니까 부처님께서도 무슨 처음에 어떤 아주 이상적인 형이상학적인 어떤 그런 걸 가지고 시작한 것이 아니고 현실에 일어난 이 고통, 우리 주변에 그렇지, 왜 이렇게 고통스러운가, 거기서부터 출발점이 돼서 그 최고의 깨달음을 이제 얻으셨다는 것이죠.
네. 네, 맞습니다. 인간도 그랬죠. 그럼요. 네. 그렇죠. 다시 또 그랬죠. 네. 그럼요. 예, 예, 예. 예, 고를 해결하기 위한, 예, 예, 동기입니다. 네.
예, 거기서부터 출발점도, 선의 출발점도 거기였다는 것이죠.
너무나 건전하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상식적이고.